교회 오세요. 요새 누가 교회를 가? 유튜브나 보지. 안녕, 어린이 여러분. 오늘은 병원놀이 한번 해볼까요? 들어오세요.
안녕하세요.
우리 어린이는 어디가 아파서 왔어요?
아, 저 배가 아파가지고 왔는데.
우리 친구는 언제 화장실 갔어요?
어, 아, 저 어, 어제 간 거 같은데 선생님 이거 들, 들리는 거 맞죠?
변비인 것 같아요.
변비라고 귀에 얘기를 안 들으신 것 같은데.
관장할래요? 예수님 믿을래요?
네?
관장하실래요? 예수님 믿으실래요? 치통, 두통, 우라통에는 예수님!
두통, 치통, 우라통엔 예수 그리스도.
Counting stars 밤하늘의 별 Better than Louis Vuitton, Louis Vuitton. Counting stars, stars 밤하늘의 별, better than Louis Vuitton, Louis Vuitton.
명품보다 더 빛나는 예수 그리스도. 침대보다 편안한 예수 그리스도.
피부가 장난이 아닌데?
예수님 믿었을 뿐인데. 나의 피부 비결은 예수 그리스도.
다음 환자분! 우리 어린이 어디가 아파서 왔어요?
아, 저 그 살이 쪄가지고
어, 살이 찐 데가 없는 것 같은데?
그게 병원? <laughs> 병 맞아요.
어, 음... 임신이에요, 임신?
네?
임신이에요.
아, 아니, 저 그럴 일이 없는데. 저, 저 그럴 일이 없어요.
임신입니다. 임신, 임신, 치통, 두통, 임신은 예수님.
난 <laughs>
동, 치통, 임신엔 예수 그리스도.
시간 좀 내줘. 갈 데가 있어. 거기가 어디요?
온천교회에서 함께 믿는 예수 그리스도.
아무도 우리의 사랑을 막을 순 없어!
교회 구루마 타지 말라고!
Cause you are my girl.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.